예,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삼일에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네이버와 메타버스입니다. 네이버가 제페토라는 어플로 메타버스 시장에 진출하면서 어떤 기대감을 가져가면서 예, 넥스트 페이스북, 예, 다음 세대의 페이스북을 가능하게 할 것인지, 어떤 상승을 보여줄 것인지 설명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마찬가지로 시황 설명해 드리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증시가 많이 눌렸습니다. 삼천사 포인트로 마감을 해서 일 퍼센트의 하락을 했습니다. 이 이유는 오늘 시총 상위주뿐만이 아니라 중소형주가 많이 하락을 하면서 투심이 조금 눌린 모습입니다. 예, 오늘도 마찬가지로 연기금이 삼천사백억 원이나 매도를 했습니다. 예, 이번 주말에 금요일쯤에 연기금이 운용기금 회의를 통해서 국내 지수, 국내 주식 비중을 십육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늘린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예, 이때 국내 주식 비중이 늘린다면은 구-, 연기금이 다시 매수로 돌아올 수 있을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개인이 일 조나 샀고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 매도를 하면서 시장이 눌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은 해운주와 철강주 위주로 조금 선방을 했, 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시장 많이 어려웠던 점, 시-, 일단은 중소형주가 눌리면서 시장 하락 체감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시장 설명은 여기까지만 해드리고, 그리고 네이버 메타버스 얘기로 돌아가겠습니다. 네, 일단 네이버 메타버스 예, 자료 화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예, 메타버스가 어떤 거냐 하면 제가 지난번 영상에 말씀드렸지만, 일단은 브이알 그리고 에이알 이걸 모든 걸 같이 이용해서 에스엔에스의 특징을 갖는 산업을 말씀, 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보신다면은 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메타버스는 다음 세대의 에스엔에스다 라는 것입니다. 예, 메타버스는 일단은 브이알, 에이알 같은 그 가상 환경을 이용해서 에스엔에스를 접목시킨 것이라고 보시면 편하겠습니다. 네, 여태까지, 어, 인터넷 시장이 바뀐 환경이 보시면은 먼저 닷컴 버블, 인터넷의 저-, 정보와 연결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구글 그리고 야후 같은 어, 초반에 이 인터넷 생태계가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대 에스엔에스 이 시장을 선점하면서 엄청난 또 시너지를 가져가면서 페이스북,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카카오 같은 기업들이 또 엄청난 성장을 가져왔습니다. 예. 이런 시대가 바뀔 때마다 한 가지씩 엄청난 성장을 가져오는 이 플랫폼들이 있습니다. 인터넷 그리고 에스엔에스. 이런 페이스북도 에스엔에스를 가져갔기 때문에 제가 자료화면 어떤 성장을 가져왔는지 제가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시총만 보셔도 페이스북이 팔 위, 그리고 상승률도 보실 때 이런 상장 후 이런 우상향 차트를 꾸준히 보였습니다. 이 이유가 페이스북이 초반에 수익률 모델, 수익 모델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그 가입자 수, 그 시너지를 통해서만 상장을 했고, 그리고 이후에 수익 모델을 창출을 해서 또 엄청난 성장을 가져왔습니다. 이런 것처럼 초반 플랫폼 선정이 굉장히 주자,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 메타버스는 이제 넥스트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에스엔에스가 성장할 때 엄청난 붐을 가져왔던 것처럼 이 메타버스도 예, 보시면은 네이버의 제페토입니다. 아바타 기반 에스엔에스라고 하는데, 음, 미국 상장한 로블록스와 같이 일단은 에이알과 브이알을 통한 지금 현재 좀 발달한 이 기술을 통해서 예전 같을 때는 예전에 에스엔에스는 어땠습니까? 예전에 에스엔에스는 먼저 글과 그리고 그림, 이미지로 소통을 했, 했다면은 이제는 아바타, 본인의 아바타를 이렇게 꾸며서 글과 그림으로 소통한 게 아니라 본인의 아바타가 직접 사람들과 만나고 이렇게 소통을 하는 이제 새로운 에스엔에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 시장을 선점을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면은, 음, 시장 선점력으로만으로도 이 미래의 시너지를 많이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은 제가 제페토라는 게 어떤 어플이냐지 조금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어플을 키면은 본인의 사진을 찍어서 본인의 사진으로 이렇게 아바타를 만들어줍니다. 그걸 통해서 이렇게 가상 공간에서 네트워킹, 그리고 네이버 스튜디오, 이렇게 빌드잇 같은 여러 가지 플랫폼을 즐길 수 있는데, 지금 메타버스 특징이 게임을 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일반적인 목표가 있는 게임이 아니라 이런 가상 공간에서 만나서 사람들과 소통하는 에스엔에스 기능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네. 제가 좀 더 자세하게 보여주면은 일단 제페토가 지금 현재 어떤 위치를 가지고 있는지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페토의 누적 다운로드 순위는 추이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현재 백구십만, 이백만 다운로드 정도 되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나라보다는 해외 이용자 수가 월등히 많고, 그리고 현재 이십, 삼십 대 인원들도 잘 모를 수 있겠지만 십 대 이용자가 아주 크게 많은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자료화면처럼 네, 세대에 따라서 이제 새로운 플랫폼이다. 네, 에스엔에스는 이제 이십, 삼십 대의 에스엔에스였고, 그리고 인터넷 초반에 그 구글 같은 사이트는 이제 베이비부머의 인터넷이었고, 이제 메타버스는 Z세대, 이제 십 대, 그리고 이제 갓 태어난 이제 어린 친구들의 에스엔에스다 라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 시장을 만약에 네이버가 제페토를 선점을 할 수 있다면은 이제 넥스트 페이스북이 되기, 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엄청난 시너지를 가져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제페토 지금 이미 투자도 많이 하고 있고, 빅히트, 와이지, 와이지 플러스, 제이아이피 엔터, 지금 이 기업들이 니즈가 가지고 있는 이 기업들의 니즈는 지금 십 대입니다. 십 대의 아이돌들, 십 대의 아이돌들이 이미 지금 십 대의 에스엔에스, 메타버스에 진입하기 위해서 많은 투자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미국에 지금 상장한 가장 큰 에스, 로블록스 기업, 아니, 메타버스 기업 로블록스, 이것도 현재 미국 십 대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 네이버의 넥스트 페이스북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반드시 잡으셔야 합니다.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내일도 그리고 모레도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